일로 가, 빨리 가. 뛰어, 빨리 뛰어, 뛰어야 돼. 자, 줄 놓으세요. 줄 놓고, 하마 줄 놔봐, 이제. 하마 줄 놓아보세요. 하마 이제 줄 놔봐, 이제. 줄 놓, 줄 놔. 다시 당겨. 뒤로 가야지, 뒤로 가야지. 당겨. 잠깐만, 잠깐만, 스톱, 스톱, 스톱. 아빠 이렇게 기다려보세요. 자, 달려! 달려! 줄 놔, 줄 놔, 줄 놔. 아따. 줄 놔, 다시 놔, 다시 놔. 줄 놔라, 이리 와. 줄 놔. 다쳐. 다시 놔, 이거 줄 놔라.
아, 이렇게 하잖아.
놔, 놔.
예, 예, 예.
됐어, 이제.